십일 번 봅시다. 다음은 어떤 식물 중에서 유전자형이 이렇게 생긴 개체 P에 대한 자료래요. 지금 보니까 large 에이비디 대립 유전자는 small 에이비디에 대해서 각각 완전 우성이고, 그러니까 중간 유전 그런 거 없어. 혼란스러워하지 마. 그런 거죠. 그리고 각 대립 유전자쌍은 서로 다른 형질을 결정한대요. 음, 뭐 그렇구나. 보시면 되고, 근데 그 중에 두 쌍은 같은 염색체에 연관되어 있고 나머지 한 쌍은 혼자 독립돼 있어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유전자형을 가진 개체 P를 자가교배했대요. 자가교배? 했는데 자손 에프원 팔백 개체를 얻었는데 에프원을 기역이라고 밑줄을 쳤잖아요. 거기에 유전자형이 요렇게 생긴 개체는 있고 쪼렇게 생긴 개체는 없대요. 이걸 왜 줬을까요? 그냥 아 몰라 하지 마시고, 자손을 보여줬다는 건 그의 어버이가 어떤 유전자 배치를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려고, 알려주려고 준 힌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얘는 있고 얘는 없다 라는 의미를 한번 파악을 해볼까요? P라는 애가 이렇게 large small large small로 있어요. 근데 얘가 자기 자신과 자가교배를 했어요. 그런데 자손 중에 라스, 랄라, 라스 있어. 그리고 랄라, 스스, 스스는 없어. 얘가 조금 더 큰 힌트가 돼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눈에 띄잖아요, 얘가. 얘가 혼자 튀고 있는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결국 연관이라는 것은 여기서 어차피 두 쌍만 연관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large small large small 그렇게 주어져 있으니까 상인 아니면 상반 연관일 텐데, 여기는 A를 봤을 때 large small 다 있죠. D도 large small 다 있죠. 근데 얘만 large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누구와도 상인도 아니고 상반도 아닌 거예요. 만약에 상인이려면 large small이 같이 있어야 될 것이고, 상반이면 또한 얘네의 반대, 누구랑 연관됐든 간에 반대로 있어야 하니까 large small이 또 다 있어야 할 거예요. 근데 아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가 아마도, 아, 자꾸 말버릇처럼 아마도라고 하는데 얘가 맞아요. 확실하게. 얘가 독립입니다.
그러면 A하고 D가 어떤 연관을 가지는지를 알아내는 거. 그게 그 다음 과제겠죠? 보니까 어 그런데 large large small small 이런 애는 없어 라는 거잖아요. 에이, 이거 전체가 없잖아요 생각할 수 있겠지만 독립을 했다는 것은 B가 얘는 이거든 아니면 이거든 이거든 자유롭게 자손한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신경 쓰지 마시고 얘네만 보는 거죠. 이런 거 없어란 뜻이에요. 이 힌트는. 그러니까 large A의 small d 조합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상반 아님이죠. 따라서 그렇다면 상인인 거죠. 에이디 상인. 오케이? 여기서 알아낸 P의 유전자 지도를 그려봅시다. 이게 P입니다. 그러면 이제 보기 기역, 니은, 디귿을 풀어가면 되겠죠? 기역의 표현형은 네 가지이다. 얘를 자가교배했을 때를 생각해 줍시다. 지금 얘랑 얘는 서로 독립관계니까 각각 만들 수 있는 자손의 표현형을 따로 계산하면 되겠죠? 이쪽에서 나올 수 있는 자손 계산을 해보면 어차피 요렇게 생긴 애하고 요렇게 생긴 애하고 삼 대 일로 나오는데 이 삼 대 일이란 숫자에 속지 마세요. 삼 대 일의 비율을 가졌지 종류로는 두 종이에요. 얘는 잘 아시다시피 또한 이렇게 생긴 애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두 종이에요. 그럼 자손은 이 곱하기 이 해서 네 종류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기역은 네 가지 맞습니다. 그리고 자손 기역에 유전자형이 요렇게 생긴 애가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어차피 상인이었잖아요. 그러면 얘 지금 따로 생각하시고 small a, small a, small d, small d 요런 애들이 자기네끼리 만난 애가 있다? 있다. 그런데 거기에 이런 애가 섞일 수? 당연히 독립이니까 있다. 그래서 맞습니다. 이거 이해 가시죠? 모르시겠으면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물론 실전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요. 지금은 연습 중이니까 요렇게 P를 한 개 더 옆에다 그려놓으시고 짝을 하나씩 지어보세요. 그러면 이런 애가 뿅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다음, P를, 이 P를 유전자형이 요렇게 생긴 개체와 교배하여 자손을 얻을 때 자손의 표현형이 이렇게 싹 다 A, B, D, large로 나올 확률이 팔분의 일이야 라고 했거든요. 한번 풀어봅시다. 디귿.
유전자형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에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어차피 A랑 D끼리 연관인 건 같은 종에서는 똑같고요. 그리고 독립 상태도 똑같아야 돼요. 그러니까 P하고 자, small bb 썼어요. 그리고 그리고 D 요런 애하고 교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자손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대요. 근데 저는 독립 상태를 좀 눈에 보이게 하는 걸 좋아해요. 그게 훨씬 덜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B를 따로 써줄게요. 거기에 함께 묶여있는 연관된 애는 이렇게 같이 써줍니다. 이러할 확률은, 자손이 이렇게 생길 확률은 이라고 물었어요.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교배했을 때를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될 확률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분의 일이죠? 왜냐면 얘랑 얘랑 만나고 얘랑 얘랑 만나고 했을 때 이렇게 될 것이고 얘랑 얘랑은 안 될 것이고, 근데 그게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넷 한 개 나올 수 있는 자손의 전부잖아요. 그 중에 두 개가 됐으니까 이분의 일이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large가 하나 전부 다 small일 때 얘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large B가 나오고 옆에 underbar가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이에요. 따라서 이것이 동시에 나타날 확률은 곱셈으로 묶어주면 되겠죠. 답은 사분의 일 이어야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팔분의 일이래요. 그럼 응? 뭐 틀렸는데? 사분의 일인데? 라고 해주면 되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만 맞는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